그러면 선생님께서 지금 펼치시는 어, 민족 생활의학의 뿌리는 그냥 우리 조상들의 생활이네요.
그렇습니다. 아주, 아주 보편 타당성 있는 생활입니다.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우리가 질병을 얻을 수도 있고, 생활 속에서 그 질병을 낫게 하는 여러 가지 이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방법들이 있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그 병을 부른 원인은 우리나라는 특히 분단병에서 시작이 됩니다.
예. 예. 예.
항시 불안한 전쟁, 계속 전쟁이잖아요.
옛날 뭐 삼국시대부터 거슬러 올라가면, 예.
쭉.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 분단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나라가 꼬이고 막히고 뒤틀린 데서부터서 이렇게 민이 하느님인 백성들하고 소통이 안 돼갖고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하겠습니까?
예. 예. 예.
이런 것들로부터 질병이 시작되고, 또 먹을거리, 반자연 생활, 욕심, 이런 것들이 이제 질병을 불러들이는데, 그걸 반성하고 자기가 깨달으려면 자기뿐이 없잖아요.
예. 예.
무슨 칼 가지고 약 가지고 될 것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자기가 올곧게 살고, 가장 중요한 얘기일 것이 한 끼 밥을 뭐 한 번 변을 봐야 돼. 그리고 이 물을 말이죠.
예.
하루에 삼 리터 이상을 먹어야만이 신진대사가 됩니다. 생수를.
예.
끓인 물 먹어서도 안 되고, 물을.
예.
그리고 이게 전부 음식은 발효된 음식을 먹을 때 건강합니다. 발효되지 않는 음식은 다 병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육류를 우리가 우유나 설탕이나 뭐 무정란 계란이니 뭐 이런 걸 애들이 상시적으로 먹잖아요.
예.
튀김닭이다. 그런 건 소화가 절대 안 되고 전부 발암물질들입니다. 그런 것들이.
예. 우리 조상들도 고기는 드셨잖아요. 옛날 고기하고 지금 고기하고 달라서 그런 거예요?
육질도 틀리지만 그때는 이제 가난하고 그러니까 제사 때나 명절 때나 먹었지, 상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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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같이 그냥 막 고깃집이 그냥 온 슈퍼마켓 늘어있게 늘어갖고 막 고기 아니면 영양 보, 이 보고 모른다고 난리를 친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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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백질이나 지방은 풀만 먹더라도 몸에서 만들어 버립니다. 단 비타민 씨만 몸에서 못 만들어.
예.
직접적으로 채소나 과일을 통해서 비타민 씨는 보급을 해줘야만이 괴혈병이 안 가고, 그리고 출혈이 안 되거든요, 몸에서.
예, 예.
그리고 손톱이나 뼈를 만들어주고.
예.
제가 현대의학 오십 년 한 사람입니다.
예.
근데 한방, 약, 한방을 내가 한약을 평생을 공부한 사람이고, 제가 제도권 의학 의사들만큼 몰라서 내가 그런 거 아니에요. 또 그분들 걸 내가 부정선 아니지만은 깨달아야지 됩니다.
그 아무튼 선생님께서 이제 그런 의학을 지금 펴시는 것은 서양 의학은 한계가 있다. 그걸 느끼셨기 때문이죠.
근원적으로 다, 예, 근원적으로 다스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예. 그럼 서양 의학이 인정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고, 예, 예, 예.
아까 내가 외과적인 부분, 뭐 인재지변, 천재지변 뭐 이런 건 아주 탁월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교통사고라거나 뭐, 예,
예. 그러면 이식 수술을 한다든가 예방접종을 한다든가 이런 거는 이제 탁월한 그런 그 학문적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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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나라에 크게 기여도 했지만은, 그래서 안 되는 그 퇴행성 질환이나 난치병이나 성인병은 근원적으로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약이나 수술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 그래, 당뇨 고혈압 같은 경우는 서양의학은 한계가 있다.
그 장난거리거든요. 당뇨, 예, 예. 당뇨 같은 거, 이 당분이 몸에 차면은 소변으로 내보내야 피 속으로 당분이 안 들어가야만 해, 혈당이 안 높아야만 피가 돌아갈 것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혈당을 떨어치기 위해서 소변으로 당분을 밀어서 뽑아낸 거예요. 그게 자연 치유력이요.
예,
그게 병이 아닌 겁니다. 간질환자가 피가 안 들어가고 충격받고 이렇게 뇌 종양이 있어갖고 쓰러지면은 손발을 들고 떨지 않아요.
예, 예, 예.
살라고. 피 돌아가라고. 그래야 사는 거예요. 그게 모세혈관 발현운동이에요. 그런 것들이.
음.
네.
근데 만약 선생님이 수술을 해야 할 질환도 있잖아요. 그죠? 만약 그런 거 걸리시면 어떡하실래요?
이게 이제 질환이란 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싱겁게 먹게 되면은 세균성 질환 같은 게 있겠죠. 결핵이라든가 뭐 장티푸스라든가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아니겠습니까?
예, 예,
염증이라는 게 전부 세균을 불러들이는 먹이사슬이 되니까, 그 먹이사슬은 염증을 유발시키는 건 싱겁게 먹을 뿐만이 아니라 병의 먹이사슬이 육류, 우유, 계란, 뭐 이런 거, 무정란 계란을 말하는 겁니다.
예.
이제 가공식, 전부 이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물들, 이런 것들을 먹음으로써 소화가 안 되고 부패됨으로써 질병의 먹이사슬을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청소만 하고 변 잘 보고 소변 잘 보고 물 많이 먹고 이렇게 하면은 절대로 건강을 유지합니다. 아주
물 많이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가 봐요, 선생님.
아, 좋습니다. 근데 싱겁게 먹으면 물이 이건 냄새가 나가지고 안 맥혀.
예. 안 먹히죠? 안 먹히죠? 예, 예.
토해버리고.
짜게 먹으면 저절로 먹히죠?
그렇지. 짜게 먹어야만이, 아, 염도를 몸에 골라야 되니까 물이 씌고 목이 가르고, 아, 그러면 이 물같이, 아니, 물이 아니면 무슨 생명체가 존재하겠습니까?
예.
물, 소금, 소금 채소 아니면.
그럼 선생님, 물, 물 얘기 나왔으니까 물은 어떤 물이 좋은 물이에요?
그냥 가랑쳐, 수돗물도 가랑쳐 먹으면 좋습니다.
예.
뭐, 그, 아무리 끓이면 물에 영양가가 아무것도 없어져 버리니까.
그냥 끓이지 말고 그냥 드실 수 있는 물, 미네랄 같은 게 들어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미, 미네랄 산소 이거 뭐 얼마나 많습니까?
예. 예.
보약인데.
끓인다고 해서 물에 중금속이 없어지겠습니까? 그대로 있지. 그 아무 한치도 모르는 물을 끓여 먹거나 보리차를 먹으라고 가르치고 그래.
예.
보리를 태워놓고 해보세요. 보리 태우는 물이 소화가 되겠습니까? 삼 년 가도 보리 태워놓으면 안 썩은 거예요.
예.
예, 안 되는 겁니다. 그런, 그런 게 아니고 생수를 수도물이 아무리 나쁘더라도 어, 정수기로 이렇게 예, 정수를 시켜버리면은 물이 전부 다 증류수가 돼갖고 영양가가 하나 없습니다.
예, 정수해가지고, 예. 아, 정수도 시키지 말라고요?
예, 정수시킬 필요 없어.
선생님, 정수기 회사 좀 먹고 삽시다.
아, 뭐, 좋으면, 뭐, 편리할 대로 편하라고 하는 게 그런데, 물은 말이죠.
예? 예.
이 아무 돌에도 우둘투둘한 거, 맷판석 같은 거, 그리고 수도고, 딱 물통에다가 이렇게 자루에다 넣어서 담아가지고 딱 놔두면은요, 숯이나 돌이 물에 있는 오물, 수은 중금속 싹 흡수해버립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소금을, 볶은 소금 좋은 놈 넣어놔야 돼. 소금이 안 들어가면 안 되니까.
선생님, 소금은 죽어도 볶은 소금이에요.
그러죠. 양질의 소금 아니면 죽으니까. 소금 그 자체만 보더라도 신안에서 나온 천일염이 거기 불란서에서 나온 그 소금보다는 몇 배가 좋습니다.
미네랄이 엄청나게 높대요, 우리께. 예.
몇 배가 높지.
예.
그런데 외국 거이랑 환장병 드는 민족이 되어가지고 이 뭐냐 그런 게 그러지. 그런 좋은 소금을 놔두고 내가 소금을 그걸 육십 년대부터 쓰고 소금 강의는 육십 년대부터 던 사람이요. 소금의 중요성을 매육 엑기스라든가 생수라든가 어, 이게 오줌 잘 싸고 똥 잘 싸고 잠 잘 자고 맛있게 음식 먹어라.
예.
아, 이렇게 하면 즐겁게 살면은, 아, 노래하고 춤추고, 어?
예.
뛰고 벗고 하는데, 아, 기분 좋은데 병이 있겠어?
예. 그렇죠.
똥 잘 싸고?
예.
그러네요? 이제, 그 건강이라는 것은 이치가 진리가 간단합니다. 어려운 것이 아니야.
예.
예, 그렇게 살면 되는 것을 큰 병명 붙여놓고 이 약 먹으라 저 약 먹으라 이래 사진 찍으라 뭐더라 종합검사 투망식 검사 다 하고 그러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그 고귀한 생명체를 그렇게 노리게 만들면 안 되거든요. 나 솔직한 심정입니다. 나 내일 오늘 이 말하고 내일 몰매를 맞아 죽더라도 국민 건강을 위해서는 정부가 철저히 의료 개선을 위해서 앞장서야 되고 의사들이 반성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자기 기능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선현들이 삶의 죄를 남겨준 것을 기본으로 해서 그런 기술도 사용할 때는 하고 약도 사용할 때는 사용하고 그래야지. 그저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검사하고 그냥 사진 찍고 못 오고 약 먹이고 닌거 꼽아놓고 뉘어놓고 침대에다가 병자복 입혀놓고 자연적으로 병자를 해버리잖아요. 그죠? 선생님 약간 감기 와가지고 감기약 지어준 데가 우리나라뿐이 없잖아요. 감기란 이름도 없어. 몸살이야. 몸을 살류리 그 말이야.
선생님, 그러면 감기 걸리면 어떻게 하세요?
안 먹어버리고 가만 놔둬보면 없어져 버려.
아무것도 안 먹어요? 아무것도 안 먹어.
안 먹어버리고 물 마시고 똥 싸고 관장해주고.
예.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몸살이가 나고 감기라고 그래. 개전, 개전머리라고.
예.
그런 것들이 오면은 열이 사십 도 오버뿐이 못 올립니다. 몸에서는.
예.
그러니까 사십 도 오버 갖고는 바이러스를 못 잡으니까 그거다 막걸리를 한 잔 먹여, 모주.
예.
그래갖고 무국 열무를 끓여. 그래갖고 다 고춧가루를 타는 거예요. 그 열무를.
예.
그놈을 먹고 마시고 따끈따끈한 방에다가 구들방에다 불을 데펴서 탁 투지 이 무명대 두터운 솜잎을 그놈을 내서 딱 덮고 누웠으면 사십, 사십삼 도에서 사십사 도가 올라가 버린다.
예. 예. 땀 쫙 빼죠. 예. 예.
그럼 몸 안에 해치는 바이러스는 그 열에 의해서 싹 죽어버린 거예요. 그, 예.
아, 그게 그런 원리예요?
그래갖고 취하고 그 그날 논매로 가고 쟁기지로 가고 보리비로 가고 나락비로 가고. 우리 선현들이 그 지혜를 어느 박사, 과학자, 미국의 하버드 대학의 저 코빼기 박사들이 알겠어요, 이게?
선생님, 그동안 환자 진짜 많이 만나셨죠?
많이, 날마다.
정말 온갖 환자.
예, 온갖 그냥 뭐, 예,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대부분이 다 그런 분들입니다.
특히 병원에서 포기한 환자. 병원에서 포기하면 이제 어쨌든 환자는 완전히 그냥 사색이 돼서 오는 거 아니에요, 이제.
이제 파김치가 되고 이제 합병증으로 이제 걸음도 잘 못 걸고 그러죠.
그죠? 예. 예. 그런 분들 만나서 대화를 일단 하시면 어떤 얘기를 해주십니까? 살 수 있다.
음, 이제 그러면요, 병명이란 것은 없다, 이렇게.
희망부터 주십니까? 예.
어, 네 병 네가 다스려야 된다. 얼마나 할 수 있다.
예.
아, 물그릇만 들고 목욕만 하러 갈 수 있고 화장실만 다니면 다 자기가 하는 거예요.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촛불 같은 생명력만 있어도 포기하거나 너 몇 개월 만에 죽는다 소리 하면 천벌을 받을 일입니다. 이야기입니다.
예.
시한부를 정해놓고 환우들한테 그런 폭설적인 이야기를 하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너는 살 수 있다, 건강하다고 자긍심을 주고 즐거움을 주면서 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고, 또 자연 치유력, 자기가 병을 다스릴 수 있는 몸 안에의 힘이 없거든 못 살더라도 전혀 고통이 없이 가시는 거예요.
예.
왜 고통이 없이 가시냐고 아세요?
사람이 질병으로 이렇게 고통받다 돌아갈 때 고통이 심하는 이유는 몸 안에 있는 독극물, 똥을 싸기 위해서 그렇게 고통이 심한 겁니다. 음. 미리서 단식에서 다 관장에서 똥을 빼주니까 오늘 오전에 걸어다니다 오후에 운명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이런 진리를 누가 터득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음.
이해가 안 되십니까?
아, 이해됐습니다. 예.
예. 근데 의사들한테 이런 이야기하면 미친놈이라고 그러죠, 우리한테.
선생님, 근데 우리나라의 이- 이런 전통의학 같은 이런 게 일본이나 중국도 있죠?
많죠.
그럼 그쪽도 성행하고 있습니까? 그게 각광받고?
그러면요, 일본 같은 데는 엄청나게 합니다.
그래요?
일본의 영국이나 독일, 특히 독일 같은 데는
예. 독일은 독일대로 또 그게 서양의학 말고 그런 게 있어요.
아무뇨. 그거는 다 요양원입니다, 요양. 병원이라는 소리도 안 해.
예. 예.
요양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이러고 화가 나고 시어머니가 미워갖고 병이 나버렸어. 그러면 시어머니 상을 곰으로 만들어갖고 막 며느리가 몽둥이로 시어머니를 두드려 팬 거야. 어? 아, 그리고 화가 풀어지고, 아, 기분 좋아지고, 이?
예. <laughs>
예를 든 거예요.
예.
첼로하고 춤추고 노래하고, 예. 약미고 그런 거 아니에요. 수술해갖고.
음.
내가 십삼 개국 병원을 다니고, 나만큼 우리나라 촌놈이 내가 초등학교 이 학년 중퇴했지만은, 나만큼 외국 가서 강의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음.
건강에 대해서.
예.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선생님, 다른 나라의 전통의학 중에서, 야, 이거 참 기가 막히더라, 이런 거 혹시 있어요?
그네들은 즐겁게, 첫째, 환우들 즐겁게 부담 안 가게 해줘.
음.
음. 예를 들어 환우들이 병원에 입원하면요, 새를 키운 뒤 새밥 줄 사람이 없다고 하면 간호원들이 가서 새밥을 줍니다.
예.
개를 키우면 개밥을 주고, 가사일까지 돌봐주고.
음.
예. 그리고 그네들은 뭐 고기를 병원에서 먹인다는 거, 그런 건 절대 없습니다.
예.
그저 채소 먹이고 그 통밀빵.